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음을 찢어라 하는 거예요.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이 요엘서의 여호와의 날에 메뚜기 재앙, 요것이 이제 핵심 주제요 개념인데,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일단 먼저 중의적인 이야기, 또 하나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는 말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당대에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외교적 수완을 통해서 인간적인 노력으로 정치적 안정도 있고 평화를 누렸어요. 그럴 때 사회적 정의가 없습니다. 고아와 가난한 자와 나그네, 이런 사람들을 압박하고 그들의 가산을 통째로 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빈부격차가 심하게 나는 거예요. 그렇게 굉장히 잘 사는 이스라엘 민족의 그 이, 이 때 없이 유래적으로 그렇게 굉장히 자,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평화를 누리며 외교적으로도 좋은 관계를 맺고 이렇게 인간 노력에 의해서 했는데, 종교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은 세상적으로 되어버렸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심판, 너희의 그 세상을 향한 그 마음, 세상에 취한 너희, 이제 나의 마지막 심판이 이루어질 거다 하는 거를 이렇게 선지자를 보내서 뭐 하는 거냐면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냐면, 자, 레위기를 통하여 모세를 통하여 이미 말씀하셨던 대속죄일처럼 너희가 성회를 선포하고 금식을 하면서 마음을 다해서 진실로 통회 자복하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금식하면서 통회 자복하는 것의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잘못했다 하고 겸손의 표시로 옷을 찢고, 이게 이제 왕이나 대제사장이나 제사장들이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머리에 재를 뒤집어 썼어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제 앞에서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울며 기도했어요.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해서 기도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셔요? 하나님이. 우리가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에 여기에 보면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하는 이 구절을 딱 보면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로 칠 절을 보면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로라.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모세에게 하나님이 직접 이야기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란 말이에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십니다. 한번 말씀하신 건 어긋남이 없으세요. 끝까지 언약을 지키고 약속을 지키시고 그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원래 언약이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떡반죽 그릇이 나가도 들어와도 복을 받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방신들을 섬겼을 때, 세상을 향했을 때, 세상에 취했을 때 너희에게는 어떤 거냐? 너희가 살던 곳을 떠나서 이방 땅으로 끌려가서 이방신을 섬기게 되고 너희의 대부분은 다 죽을 것이다. 그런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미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그 심판이 이제 임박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그런데 너희가 마음을 찢을 때 진심으로 돌아오면 혹시 돌이키시고 다시 너희가 소제와 전제를 드리는 제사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예배를 계속 드릴 수 있게 하지 않겠느냐. 혹시 이미 진노의 심판은 이미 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은혜와 자비와 노하기를 더디하심과 인애에다 기대는 것뿐이에요. 자비와 긍휼을 하나님께 그냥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 장 십삼 절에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하는 것. 마음을 찢어라 하는 얘기는 예수님께서도 이 외식하는 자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이미 벌써 이게 나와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이들이 동네마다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구구절절히 얼마나 잘 가르쳤어요. 그리고 그들이 바로 걸어다니는 하나님 말씀의 율법의 심판자였어요. 글이 그렇게 발달돼서 모든 사람이 다 읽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을 이들이 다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십계명하고 주된 이야기를 다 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지 안 어긋나는지를 판단하는 자가 마을마다 있었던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존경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백성들이 우러르고 그들의 말을 따랐는데, 그들은 겉으로 외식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이 오셔서 당대에 그들 보면 옷수를 넓게 하고 큰, 큰 데에서 금식하는 거, 기도하는 것, 그 다음에 사람들 많은 곳에서 랍비라 칭함을 받으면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존경받고 높은 그 많은 사람이 모인 데에서 높은 자리 상좌에 앉는 거, 이런 것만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속으로 뒤로는 과부의 과산 고아를 갖다 박해하면서 그들을 부리고 그들의 것을 빼앗고 가난한 자의 것을 탈취하고 힘이 없는 것들을 홀딱 삼키고, 그래서 낙타는 삼키면서 하루살이 걸러내는 이런 외식을 행하는, 이게 당대의 사회의 풍조고 세상의 풍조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과 뜻, 하나님께서 돌이키시도록 하려고 그러면 진실된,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이 아닌 진실된 통회와 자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십오 절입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이때의 나팔은, 앞에서 이 나팔은 파수꾼의 나팔이라는 것은 전율이에요. 이제 나라의 큰 대재앙, 전란, 전쟁, 외환이 임박했다는 것이 경고의 나팔인데 여기는 소집의 나팔이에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 민족에게 소집, 소집하는 나팔을 불어서 다 귀가 있는 자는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듣고 하나님께 나와야 되는 거예요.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신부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가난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여기 보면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한다. 이 모임이라는 것은 지금 성회로 모이는 거예요. 종교적 공동체로 모인 걸 갖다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나오는 사람들이 장로와 어린이와 젖먹는 자와 신랑과 신부와 제사장들이 나오죠. 이것들이 사회의 모든 계층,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을 지칭할 때 이렇게 구체적으로 여러 계층의 사람들, 남녀노소, 신분, 고하, 빈부, 귀천을 다 이렇게 올리는 대표적인 것들을 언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심지어 젖먹는, 때로는 가축까지도 그 공동체 안에서 같이 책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공동체를 구성한 것에서 누구 하나 책임이 없는 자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 나는 아니야. 나는 바로 살았어. 그거 잘못된 거예요. 개까지도 고양이까지도 소, 돼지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책임이 있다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내 자신을 돌아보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내가 속한 한국 교회, 한국 민족, 한국 국가 다 우리의 책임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모든 것, 교회에서 내가 바로 섰기 때문에 나는 아니야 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바로 섰더라도 교회가 부서지면 나 역시 그 결과에 그냥 따라야 되는 거예요. 국가와 민족과 사회가 부서지면 내가 바로 섰을지라도, 내가 올바르게 선택을 했을지라도 그 결과에 대한 책임 나도 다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 계급까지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믿지 않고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사람들의 위에 올라서서 우리를 갖다 처절하게 밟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잖아요. 그거 받아들일 게 있어요. 교회를 다니는 내가 어떻게 교회 다니지도 않는 세상 사람들한테 밟히고 모욕당하고 무시당하고 사기당하고 경제적으로 어, 그들보다 못하게 살고 자식도 그들보다 훨씬 못하고 사회적 지위도 그들보다 훨씬 못하고 욕을 먹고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이러냐 이 말이에요. 그것이 왜 그러겠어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여기 오늘 요엘서를 보면 때로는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그렇게 되는 거고, 때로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더욱더 시련과 환난을 통해서 귀한 믿음의 자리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요엘서의 주제를 보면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세상에 취한 것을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주의 기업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에요. 기업이라는 말이 우리한테는 와서 잘 닿지가 않습니다. 이 기업이라 하는 말은 소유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주의 기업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세상에 빛으로 드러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돼요? 제사장 제도가 있었고 안식일을 지켜야 했고 절기를 지켜야 했고 정결한 음식을 먹어야 했고 하여간 세상 사람들은 흉내도 못할 온갖 구별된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고 그렇게 택함을 입은 거예요. 대신 그들에게 주어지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 절대자의 백성이에요.
그게 노후 아무나 갖는 게 아니잖아요. 오늘 그리스도인 우리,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주의 백성으로서 세상 사람들은 구별돼. 세상 사람들은 돈이 우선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선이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향락이 우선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토대를 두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더 우선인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모든 이들에게 존중받고 박수갈채받고 유명한 사람이 되고 높은 권력의 자리에 오르는 것이 그들의 가치입니다. 우리는 어떤 거예요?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남의 발을 씻고 허리를 동여매고 그들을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고 영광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으뜸이 되는 자리라고 역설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기업인 거고 그걸 드러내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오늘 하나님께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처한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지역사회와 국가와 민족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남보다 낮아지는 자리에 있음으로써 빛을 드러내지 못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책망받는 거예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는 이런 귀한 자리에 있어서 하나님의 기업으로서 소명을 다 감당하는 귀한 자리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